성경은 구약에서 신약까지 피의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창세기로 시작해서 레위기의 제단 위에 뿌려진 수많은 제물들의 피와 계시록 마지막까지 매 페이지마다 굽이굽이 피 흘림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모든 죄로부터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피가 있으니 곧 예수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피는 생명입니다. 과학의 힘으로 거의 모든 것을 만들 수 있지만 생명을 지탱하는 피만큼은 흉내조차 내지 못합니다. 이는 하나님만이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임을 증거합니다. 기독교의 핵심은 십자가의 피 묻은 복음입니다. 예수님이 흘리신 피로 우리의 생명을 사망으로부터 사신 것입니다. 이 복음의 진수를 모르고는 결코 거듭날 수 없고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피는 죄의 값을 치를 수 있습니다. 레위기 17장 11절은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했습니다. 또한 히브리서 9장 22절은 율법을 쫓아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케 되나니 했습니다. 과거 수천 년의 역사를 통해 흘렸던 짐승의 피는 잠시 죄와 허물을 덮어주는 기능을 했지만 죄 없으신 어린 양 예수의 피는 단번에 우리의 죄를 깨끗게 했습니다. 예수님의 흘린 피가 우리의 죄를 대속했습니다. 예수님은 사고로 피 흘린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려고 스스로 십자가에 올라가 죽으신 것입니다. Vicarious offering, 대신하여 드려졌다는 뜻의 대속은 다른 사람이 받을 고통을 대신 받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피 흘린 것은 바로 나의 허물과 죄를 인한 것입니다.
그 피로 우리는 값없이 구원을 얻었습니다. 인간은 구원에 관해서 전적으로 무능력하기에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를 보내어 십자가 위에서 피 흘리게 하셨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우리가 죄로부터 구원을 얻게 하기 위함입니다. 로마서 3장 23절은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했습니다. 성도는 그 피로 세상 종노릇을 그치고 죄를 이기고 살 것입니다.
한 발자국 한 발자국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걸어가실 때에 굽은 어깨는 비권세 이기시고 괴로운 골짜기로 바람이 불어올 때에 걸어가신 그곳은 괴로움을 감추는 곳, 천근 만든 발걸음을 힘겹게 옮기실 때에 고통의 가시관을 사망 권세 덮으시는 곳, 아버지여 아버지여 눈물로 부르실 때에 어느새 그 절규는 우리의 외침이 되었네. 한 발자국 한 발자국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걸어가실 때에 굽은 어깨는 피권세 이기시고 괴로운 골짜기로 바람이 불어올 때에 걸어가신 그곳은 괴로움을 감추는 곳.